안녕하세요. 9988TV입니다. 오늘은 엄나무 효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두릅은 세 가지로 나눕니다. 나무에서 따는 나무두릅, 땅에서 나무처럼 크는 땅두릅, 그리고 엄나무 순이라고 불리는 개두릅. 첫 번째, 간 기능 개선. 엄나무는 간의 해독작용을 돕는 역할을 하며 간의 부족한 기를 보충해 간이 제대로 활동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덕분에 만성 간염을 비롯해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고 간경화나 간암에 대해서도 효과를 보여줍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 해소. 스트레스의 경우 한번 받기 시작하면 악순환의 고리로 들어서게 됩니다. 스트레스가 생기면 칼륨의 성분이 빨리 소진되고 체내 칼륨이 부족하게 되면 다시 스트레스가 생기는 등 악순환이 생기죠. 이때 엄나무 달인물을 차처럼 마신다면 마음이 안정되는 효과를 볼 수 있고 스트레스 악순환의 고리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우울증 개선. 먼저 마음을 안정되게 하는 효과도 있지만 엄나무에는 피를 맑고 뇌 기능을 활발하게 하는 정혈작용이 있습니다. 이 정혈작용의 경우 감정과 기분을 안정시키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엄나무 달인물을 섭취할 시 우울증에 좋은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관절염 치료. 엄나무의 경우 소염 효과가 강해 각종 염증 치료에 도움을 주고 특히나 관절염에 좋은 이유는 중추신경을 안정시키는 성분이 엄나무에 들어있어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과 신경을 완화시켜 줍니다. 정확히 관절염의 이름을 말씀드리자면 류마티스 관절염에 탁월합니다. 다섯 번째, 피부질환 치료. 종기와 아토피가 엄나무의 효과가 미칩니다. 엄나무를 활용해 피부의 효과를 보려면 엄나무 기름을 만들어 발라야 하는데 이를 직접 만들기보다 시중에 있는 엄나무 기름을 사는 게 훨씬 편하고 합리적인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중풍치료.
지금 알려드리는 엄나무의 효능은 동의보감에도 기록된 내용으로 동의보감에는 눈에 휘팔 쓰는 것을 치료하며 중풍을 없앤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국 최고의 한방서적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니만큼 신뢰도가 높으리라 생각되고 실제로 엄나무를 꾸준히 복용하면 중풍치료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마비 증세 개선. 누구나 한 번쯤은 마비 증세를 겪어봤을 겁니다. 가볍게는 손끝이나 발끝의 마비 증세로부터 심하게는 다리와 팔, 안면 마비 증세까지 생기죠. 사실 큰 이유 없이 마비가 생길 때는 금방 풀리기도 마련인데 이게 지속된다면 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오래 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엄나무를 진하게 달여서 드시면 근육마비를 풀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당뇨 예방. 엄나무에는 헤드라제닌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몸속의 혈당 수치를 조절해 주기 때문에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섭취하시면 효과적입니다. 특히 엄나무 껍질과 잎을 달여 물로 드시게 되면 더욱 좋다고 하네요. 아홉 번째, 기관지 개선. 엄나무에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 사포닌 성분은 만성기침이나 가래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좋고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기관지 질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엄나무 부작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엄나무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평소 몸이 냉하신 분은 주의하셔서 섭취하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오늘은 엄나무 효능 및 부작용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가죽나무 효능 및 부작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포스팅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